안녕하세요. 몽키퀸 채널 구독자 및 시청자 여러분들, 오래간만에 뵙겠습니다. 그동안 제가 사정상 영상을 준비하지 못했습니다. 오늘은 제가 소장하고 있는 빈티지 바지들을 여러 가지를 이용해서 제가 아, 룩을 만들었는데, 그 바지가 좀 멋진 바지들이 몇 가지가 있어서 거기에 걸맞는 빈티지 액세서리들을 같이 합해서 합해서 제가 좀 룩을 만들었으니까 오늘 영상도 즐겁게 봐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 바지는 천구백칠십 년대에 입었던 parachute 팬츠입니다. 이것은 같은 parachute 팬츠를 bomber 자켓하고 매치시킨 겁니다. 지금부터 세 가지 바지는 메탈릭을 부분적으로 쓰든지 아니면 전체 메탈릭으로 된 바지들입니다.
양단으로 만든 바지와 비슷한 느낌이 드는 자켓을 매치시킨 겁니다. 지금부터 두 가지 옷차림은 빈티지 옷감으로 독일식 바지를 만든 바지 두 가지를 보여드립니다. 이번에는 드래곤 코트인데요. 이것은 중국이나 뭐 일본에서 만든 그런 게 아니고 미국 빈티지입니다. 미국 사람이 미국 사람을 위해서 만들었던 드래곤 코트입니다. 안에 보이는 거는 제가 남대문에서 산 팔토시를 이용해서 싸구려 옷들로 다 만든 옷차림입니다.